안녕하세요. 하우스투데이 이현숙 팀장입니다. 오늘은 분당과 판교에서 가까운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의 신축빌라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십 개 동의 삼백이십 세대 대단지 내에 세 개 동의 이십사 세대 분양 중입니다. 전용 이십 평, 실사용 삼십이 평으로 구조는 거실과 주방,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신축빌라는 안방과 작은 방에 넓은 드레스룸 공간이 있고 또 다용도실 공간과 현관 입구에 연결되어 있는 넓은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타운하우스처럼 인테리어가 예쁜 신현동의 신축 빌라입니다. 주차는 필로티 주차장이 넓게 되어 있어서 주차는 백오십 퍼센트 이상 주차가 가능합니다. 교통은 분당 판교 자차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 있고요. 또 버스 정류장에 도보 오 분 거리로 분당 서현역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마트, 병원, 각종 편의시설 도보 오 분 거리 있고 또 초등학교와 중학교 자차 오 분에서 십 분 거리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 수납 공간이 넓고 타운하우스처럼 인테리어가 예쁜 신현동의 신축빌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는 현관 입구입니다. 바닥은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신발장 세 칸 되어 있고 또 우측에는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팬트리 공간이 넓게 되어 있고요. 또 안쪽으로 세탁실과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방 안내 드리면서 이 공간을 한번 더 안내를 드릴게요. 우측에 일괄소등 되어 있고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안으로 들어가면 작은 방과 좌측의 작은 방과 우측에 공용욕실 공간이 있고요. 또 이제 우측으로 주방과 좌측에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공간이 좀 더 개방감이 있고 넓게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부터 안내 드릴게요. 거실에 정면으로 바라보이는 창은 서북향 창입니다. 앞에 전망이 좋아서 개방감이 좀 있습니다. 천정과 벽면에는 화이트 칼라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연한 아이보리색, 베이지색 톤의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또 거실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거실에서 이렇게 바로 보이게 탁 트인 전망이 좋은 신현동의 신축 빌라입니다. 또 바닥은 원목 느낌 나는 강마루 시공되어 있어서요. 집 안의 분위기가 훨씬 더 아늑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또 주방도 현재 식탁 육 인용 배치를 해두었는데요. 뭐 육 인용에서 팔 인용 배치하셔도 충분하게 여유있게 사용하실 수 있는 식탁 공간이 있습니다. 또 주방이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 컬러와 원목 느낌 나는 소재로 되어 있어서 주방도 동선이 십일자 동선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놓을 수 있게끔 박스가 짜여져 있고요. 인덕션 삼 구 설치가 되어 있고 바로 좌측에 싱크볼 되어 있습니다. 구조가 십일자 동선이면서 대면용 구조로 되어 있어서 주부님들이 요리하시면서 가족분들하고 대화하기에도 좋게 구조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밥통이나 커피머신 놓을 수 있게끔 하부장이 세 칸 정도 짜여져 있고요. 어, 오늘 안내드린 세대는 정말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신현동의 신축빌라입니다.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근데 좌측에 보시면 좌측에 키 큰 장이 있고 또 보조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인덕션 한 구와 싱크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탁기와 건조기는 이쪽 공간에 놓을 수 있게끔 공간이 되어 있고요. 또 우측으로 보시면은 팬트리 공간이 있는데 아까 설명해 드렸듯이 현관 입구랑 연결되어 있는 팬트리 공간입니다. 이 공간이 사용하기 좀 편하게 구조가 잘 되어 있습니다. 수납도 많이 될 수 있게끔 공간도 넓게 잘 되어 있고요.
또 주방 윗부분에는 공기정화 시스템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우측으로 보시면은 안방 공간이 있고요. 네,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도 창이 넓게 되어 있어서 안방에서도 개방감이 좋고 또 안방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디피한 것처럼 침대 퀸 사이즈 배치했을 때 공간 여유가 있고요. 또 안쪽으로 보시면은 드레스룸이 넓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불투명한 유리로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안이 그렇게 보이지 않게 되어 있고요. 생각보다 드레스룸은 꽤 넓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측 공간에서부터 좌측 끝까지 시스템 장이 짜여져 있어서 옷 수납하시기에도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또 하부장까지 짜여져 있어서 옷 수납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바로 우측에 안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 공간이고요. 호텔식 스타일의 세면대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시기에도 편하고 또 위에 거울도 크게 되어 있고요. 또 좌측으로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되어 있습니다. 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또 수납 공간은 원목 소재로 되어 있어서 안방 욕실인데도 공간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동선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안방 맞은편으로 보시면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이 방에도 삼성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작은 방인데도 수납 공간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안쪽에도 디귿자 동선으로 시스템 장이 짜여 있습니다. 작은 방인데도 공간 잘 되어 있고요. 좌측에도 서랍장 또 짜여져 있고 붙박이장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우측에 세 칸은 그냥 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수납 공간 여유있게 할 수 있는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아이들 방이나 서재처럼 이용하셔도 되고 아이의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들어오는 입구 쪽으로 해서 두 번째 작은 방이 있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이들 방이나 서재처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좌측으로 보시면은 공용 욕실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수전 되어 있고 그리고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단차가 되어 있습니다. 또 샤워 파티션 되어 있어서 물 튀지 않게끔 사용할 수 있고요. 또 세면대와 변기, 수납장과 거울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분당이나 판교에서 가까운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에 인테리어가 화이트 컬러와 원목 소재로 좀 아늑해 보이면서 수납 공간이 여유 있게 잘 되어 있는 신축 빌라 안내 드렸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신축 빌라 자세한 문의 유선상으로 전화 주시고요. 또 방문객 있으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전에 미리 전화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